이번에도 흑인 안 받아서 내심 기분 좋은 활마미니언 개추. 삼성은 당연하고 이성 일성조차 흑인이 하나도 없다는 거임. 흑인이 <laughs> 야, 뭐 계속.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한석두라고 합니다. 이번에 알아볼 영상은 업데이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이번에 마요 멋짐 사복 패스 해가지고 웨딩드레스 꽃가옷 마요가 나왔는데, 야 이건 뭐 저는 웨딩드레스를 이렇게 세로로 골을 파는 경우는 처음 봤거든요. 야, 이거 뭐 개친이 아닙니까 이거? 오늘 하객들한테 한번 만져봐라 막 그런 어? <laughs> 그런 뜻 아닌가? 아 뭐 아닌가? 아무튼 뭐 사복 패스 해가지고 또 여러가지 나왔습니다 마요가. 근데 반면에 좀 의아하긴 합니다. 마요가 거의 두 달 동안 스킨, 이격, 패스 아이콘, 그리고 사복 패스까지 지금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다 받고 있거든요. 마요한테 진짜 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있는 그런 버터가 존재하는 거 아닌가. 암튼 덕분에 다른 사도의 aside가 나오기를 기대했거나 rework를 기대했던 그런 교주님들의 비명소리가 지옥에서 들린 것 같습니다. 이번에 뭐 스페셜 픽업 선택 모집이라 해가지고 새로운 픽업 모집을 이제 선보였는데, 저는 사실 이게 나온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 스페셜 픽업 선택 모집이 뭐냐? 선택 가능한 열 명의 사도를 뽑을 수 있게 만드는 픽업 가차인데 이 열 명 중에서 한 명밖에 못 골라요. 이게 뭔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바롱을 고르잖아요. 픽업 사도를 변경을 못해요. 이거를 왜 만들었는지 저는 사실 이해가 좀 잘 안 갑니다. 아 이게 분명히 스페셜이 붙은 이유가 있을 거다. 그래서 막 이렇게 열심히 찾아보는데도 뭔가 좀 애매해. 사도 목록을 보면 그 성격에 맞는 성능이 엄청 좋은 애들은 좀 제외를 시켰습니다. 냉정에는 리코타를 제외시켰고, 광기에는 폴랑이나 광림 이런 것들을 좀 제외시키고, 그나마 좀 나은 게 순수랑 활발? 다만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냐, 이게 다른 성격들은 구세대와 신세대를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인데, 우리 <laughs> 야 이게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어. 히데온 이거 오픈 멤버 아닙니까 이거? 여기에서 사람들이 불만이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속성은 시즌투 캐릭터 하나 이상 포함되어 있는데 우울만 오픈캐, 반준연캐, 에피드도 이십사 년 팔월 스노키부터 일 년 동안 예능캐만 내놓는 거 알고 있었네. 틀린 말이 하나도 없긴 합니다. 틀린 말이 하나도 없긴 한데 맞는 말만 해가지고 참수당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친구의 용기에 응원합니다. 저 같은 쌀중이에다가 아무것도 모르는 범부는 에피드의 그런 큰 뜻을 잘 모르지. 모르긴 모르는데 뭔가 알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자꾸. 가령 이제 신앙심 쌀먹을 못하게끔 막았다거나 이런 걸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죠. 추측입니다, 추측. 많이 쓰는 사도를 기준으로 삼은 것 같은데 이걸 왜 하는 거지? 초보들을 위한 이벤트요. 고수들은 있는데 초보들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초보들을 위한 이벤트라고 이게? 아니 이게 상식적으로 초보들을 위한 이벤트였으면 열 명을 다 선택하게끔 만들어주던가, 아니면 성격 중에서 두 개는 무조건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하는 거 아닌가? 그게 초보를 위한 거 아닙니까?
사도 선택을 변경을 못하게 막아놨는데 이거를 초보를 위한 이벤트라고? 너무 억까하지 마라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초보를 위한 이벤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암튼 이래가지고 트릭컬 갤러리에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씨발 존나 웃기네. 디코타랑 폴랑은 아무리 생각해도 개사기라 없음. 순수는 신캐 더블 픽업해도 워낙 성능이 죽어있어서 신캐 둘로 나옴. 올은 반대로 신캐 라인업이면 절대 안 들어와서 국회임. 그 와중에 활발만큼은 굳건하게 있는 거 보세요. 이게 활발이 전성기를 맞이하니까 안 그래도 성능이 안 좋아. 시오는 팔이 잘렸어. 오르는 나왔는데 그냥 어 오르가즘만 느끼게 해줘. 활발이랑 역상성이라 가지고 존나 쳐받고 있는. 아니 거기다가 활발은 흑인도 없지 않냐? 이번에도 흑인 안 받아서 내심 기분 좋은 활마미니언 개추. 삼성은 당연하고 이성 일성조차 흑인이 하나도 없다는 거임. 흑인이 <laughs> 야, 뭐 개소. <laughs> 볼붕이들 무섭네. 마녀 좀 받아라 인종차별자들아. 까만 건 빨간. 미친놈들이네 이거. 암튼 스페셜 모집 픽업 뭐 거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이번에 좀 이벤트성으로 낸 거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아무래도. 이번에 그냥 에피드가 여러가지 생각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사도 모집 잘하시고 또 이제 메인 스토리 즐겁게 감상을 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